어우, 씨, 어우, 추워, 씨. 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위글게요, 거기요? 그리고 성, 연락처 알려주시면.
하다.
그러게. 난 떠나요.
다리 하나 쭉 뻗어 있는 저거 너무 지민이 같아. 네 명이에요.
어?
네 마리예요. 어이? 아, 너랑 안 난다고.
아, <laughs> 뭐, 치사해서 안 논다, 이 녀석들. 아, 귀여워. 자기 털 계속 먹고 있어, 쟤. 안녕, 미어캣. <laughs> 뭐, 뭔 일이야? <laughs> 이거 봐, 오빠.
왔어요?
저기.
물 왔어? 어, 그냥 반대를.
저거 화면 봐. 어, 저, 저렇게 앉아있어.
보여서.
누가 안 보여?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야, 원 크다. 일 번 타자. 오!
네, 참여 원하시면 줄 서주세요. 저희 참여 원하시면 줄 서주세요. 우리 좀 골라서 오 초 안에 말씀해 주셔야 돼요. 시작.
토끼장. 아, 여기구나.
오늘 제가 오후 한 다섯 시 다 돼서 일어나가지고 이게 제 첫 끼이자 마지막 끼니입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표시이자는 현금.
헐, 완전 눈이네. 통신사 할인카드 있으세요?
여기요.
아, 네. 이거 밥. 그냥 남는 노트 쓰는 중입니다. 초코 스콘을 하나 또 사왔어요. 이게 스콘이 그 유선지라 그러나? 그, 그게 좀 눌러붙을 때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그 유선지를 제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 과정이 너무 귀찮으면 그냥 사옵니다. 왜냐면 맛이 있기 때문에 사와도 아깝지 않아요, 이거는. 음, 완전 바삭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제가 마지막 회계 문제를 풀 건데 마지막 단원 태연 한 시간 노래를 틀어놓고 타이머 대신해서 풀겠습니다. 운동 끝나고 밥 먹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텀블러 들고 다니는 게 너무 무거운데 이거 reusable은 가벼워서. 오늘 날씨 체감기온이 이십 도래요. 영하 이십 도. 목도리는 필수입니다. 노트북 안 챙겨왔는데 그냥 버리고 왔어요. 저는 스터디 카페에서 돌아와서 아침에 먹다 남은 밥을 먹습니다. 아니, 스터디 카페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분께서 주먹밥인지 김밥인지를 들기름 향이 엄청
나게 엄청 솔솔 나는 걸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배가 고파져서 집에 왔어요.
You can transfer to the Suin Bundang Line.
여기 오늘 백오 번장 사용하실 거고 안, 안에 가운이 있어요. 그래서 위에 속옷 벗으시고 위에 가운만 갈아입고 나오세요.
네. 짜란, 다 버릴 것. 너무 버리기 아까운 꽃들만 이렇게 정리해봤어요.
무슨
응. 어, 메뉴 여기 있었네?
아.
껌이 붙어가지고.
첫눈이 아니라 첫 껌이었어. 아, 이거 감사합니다요. 어, 아, 아, 어, 아. 어, 지금 물도 괜찮아.